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종교개혁을 주도하던 개혁가들의 중요한 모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개혁교회의 개혁은 계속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개혁되지 않는 교회는 교회로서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없고 하나님의 교회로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역할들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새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유대 사회에 대한 개혁의 의지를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씩 하나씩 개혁해 가시는데 우리가 지금 계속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것이 그 초막절 논쟁이죠. 이 초막절은 그 유대인들의 절기 가운데 하나로서 가을에 있는 가을 거지를 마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감사로 드리는 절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은 그 다음 해 봄에 유월절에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채 6개월이 남지 않은 그런 시점의 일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의 긴장감이 극도로 올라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겠죠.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잡아서 그가 하는 일들을 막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은 결국 하나님의 일을 막는 것, 예수님의 일을 막는 것은 누구의 일을 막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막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방해를 물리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라도 더, 한 가지라도 더 천국 복음에 관하여서 전하기 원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앞선 시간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생명의 물이다. 내가 영생하는 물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토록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것은 내가 세상의 빛이다, 어두운 가운데 빛을 비추러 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본인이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증거자로 누구를 들었습니까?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들으셨고, 그리고 스스로 그 증거자가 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참되신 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보다 더 참되신 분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통하여서 증거하는 것이 가장 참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그것을 이어서 말씀하고 계신데 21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많은 말씀들을 하셨죠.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죽음에 관하여서 말씀하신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다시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는 것이 예수님의 떠남인데 7장에서 예수님께서 떠남에 관하여서 말씀하셨죠. 그 부분에 관하여서 유대인들에게 다시 한번 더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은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을 향해서 불어닥칠 모진 시련, 그것이 역사적인 사건으로는 주후 70년에 있었던 예루살렘 함락 사건이죠. 예수님은 때가 되면은 언제입니까? 6개월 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때가 되면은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가시지만은 그 이후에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죄로 인하여서 멸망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미리 예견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죄가 무엇입니까? 다른 여러 가지 많은 죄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배척한 죄입니다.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그 예루살렘 성이 아주 모진 박해를 당하게 될 것이고 고난 가운데 그들의 삶이 이어질 것을 예수님은 예견하셨습니다. 그때가 되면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옳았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찾게 되지만은 그때는 이미 예수님이 떠난 뒤라는 것이죠. 그들은 빛을 거부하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그 빛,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빛을 거부한 대가는 무엇이죠? 어둠 가운데 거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유대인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고 싶지 않으셨죠. 자신의 민족이 이방인에 의해서 고통을 당한다는데 누가 그것을 미리 예견, 아무리 눈에 보여지고 예견되어진다 하더라도 그것을 쉽게 입 밖으로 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유대 사회가 처한 지금 현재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빛으로 살다가 원래 본향으로 천국으로 다시 되돌아가시지만 남아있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의 구원자로 오신, 세상 죄로부터 구원하러 오신 그 예수님을 배척하였기 때문에 어둠 가운데 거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25장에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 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다섯 처녀는 등과 기름을 예비하고 준비하였지만 나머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여서 잔치자리에 청함을 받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은 이제 곧 하나님께로 다시 되돌아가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돌아가겠지만은 그때까지 준비되지 못한 그 유대인들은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발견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 깨달을 수 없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없다는 것이죠. 빛 가운데로 나오지 않는 그들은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죄악 가운데 파묻혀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그렇게 많은 대화를 하고 있지만은 예수님의 실존을 지금 아직도 파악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것 하나하나마다 다 조롱하는 투로 그렇게 비꼬아서 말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목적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향한 그 전제가 잘못되어졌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전제가 무엇입니까? 나사렛에서 어떻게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는 그 전제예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에 관하여서 빈정거리는 그 태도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아주 진지한 말씀으로 천국에 관하여서, 빛에 관하여서, 영생하는 물에 관하여서, 그리고 진리에 관하여서 말씀하고 계신데 유대인들이 뭐라 말합니까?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한다고 하니 자결하려는가? 이것이 그들의 태도였습니다. 어쩌면은 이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수준으로 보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천국에 관하여서 말하고 하나님에 관하여서 말하지만 속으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별로 없습니다. 이 땅의 현세에서의 삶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세상의 빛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빛이 비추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빛 가운데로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 빛 가운데로 나오면은 그들의 죄악이, 그들의 어두운 부분이, 그들의 더럽고 추악한 부분이 다 드러나니까 그들은 그것에 관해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참되고 예수님의 그 말씀이 참된 양식이 되고 참된 음료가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런 것들에 관해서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동안 믿어왔던 껍데기 같은 신앙을 더 확고하게 붙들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과 대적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런 모세오경에 나오는 율법과 그리고 장로들의 유전을 더 확고하게 붙들어야 사는 줄 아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로 나오지 못하고 동굴 속으로, 어둠 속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에 관하여서 아주 명확하게, 아주 명쾌하게 설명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일반 범인들의 차이점. 그 유대인들은 아래에서 났고 예수님은 위에서부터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범인들은, 그 유대인들은 세상에 속하였고 그리고 예수님은 천국에 속한 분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고 이해하려고조차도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게 하시면서 예수님은 다시 한 번 더 경고의 멘트를 하나 날리시죠. 24절 말씀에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불신의 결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는 무엇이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영생하는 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죄입니다. 빛이 비추었음에도 불구하고 빛을 가리려고만 했고 빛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의 죄악이 드러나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 빛을 없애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죄입니다.
이것은 요한의 중요한 신학이기도 한데 1장 9절부터 11절 말씀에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죠. 그가 세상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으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1장에서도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지만은 그들의 거부하는 모습을 신랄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속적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끝까지 거부합니다. 그러나 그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어떤 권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들이 그 동굴 속에서 밖으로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어두컴컴한 그곳에서 밖으로 나와서 빛이 있는 곳으로 나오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스스로 숨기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부터로 멀어졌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은 29절 말씀에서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과 하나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유대인과 예수님의 차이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동굴 속으로 들어가려고 했지만은 예수님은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습니까? 혼자 계신 것만 같아요. 혼자 계신 것 같고 외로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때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예수님의 자신의 그 처지를 보시면서 이 땅에서 편히 쉴 곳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역을 하시는 동안에 정말 많이 바쁘고 피곤하고 저녁이 되면은 베개를 베고 골아 떨어지셨지만은 그러나 편하게 주무실 만한 곳이, 어느 누구도 반갑게 맞이해 주는 곳이 사실상 없었습니다. 그런 삶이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그분이 이 땅에서의 나그네 된 삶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땅의 본향이 아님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이 사역하시는 동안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 하셨고 그분과 더불어 말씀하셨고 그분과 더불어서 함께 사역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외로울 때마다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지금 유대인들과 예수님 사이에 뚜렷하게 차별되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하는 일로 인하여서 점점 빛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그 동굴 안에 빛이 조금 비치니까 더 안으로 들어가고 빛이 조금 더 비치니까 더 안으로 들어가는 박쥐와 같은 그런 모습이지만, 하지만 예수님은 육체적으로는 쉼을 얻을 곳이 없고 머리 둘 곳도 없는 그런 모습이었지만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삶을 사셨습니다.
아멘.
그분의 모든 사역은 하나님 아버지의 가르치신 대로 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고 하나님 아버지의 가르침을 그대로 가르쳤고 그대로 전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역이었습니다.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인도자가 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관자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슬퍼할 때 하나님이 함께 슬퍼하시고 우리가 기뻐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빛 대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는 어둡고 더러운 부분들이 보입니다. 우리의 죄악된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참된 해결책이 보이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것이 이제 31절 이하의 말씀에서 말씀해주고 있죠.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지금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는 그 사역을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대적하는 특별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로 중심이 되는 그 유대인들에게 계속 지적하는 것이 그들의 죄입니다. 그 죄로 인하여서 멸망당할 것에 대하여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죠. 앞으로 이제 예수님의 6개월 남은 사역들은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눈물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셔서 감람산에 오르셨을 때에도 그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서 눈물을 보이셨어요. 무엇에 대한 눈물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고 하나님의 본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배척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죄를 보시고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꿈에도 소원은 메시아입니다. 그들의 소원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기만 하면은 우리가 해방감을 맛보고 참된 자유를 누리겠다는 그 소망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 독립운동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의 모습은 어둠 가운데 죄악 가운데 비치는 빛이셨습니다. 진리를 선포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정치적인 자유를 갈망하지만은 진정한 자유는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있습니까? 진리 안에 있습니다. 참되신 그 진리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참된 자유를 줄 수 있습니다. 다들 겉으로는 말을 하지 않고 있지만 그 마음이 얼마나 무거운 짐을 살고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까? 로마 속국이 된 지 100년 가까운 시간이었고 그 이전으로 넘어가면 헬라 제국, 바사 제국, 바벨론의 속국으로 있는 것까지 다 포함하면은 거의 500년 가까운 시간입니다. 자유에 대한 갈망 누구보다도 큽니다. 그러나 그들이 참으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진리, 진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그 진리가 무엇인가? 예수님은 14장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진리는 예수님 그 자체입니다. 진리가 예수님이 그 진리이셨습니다. 그들이 진리를 알아야 자유를 얻을 수 있는데 그 진리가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에요.
아멘.
요즘 우리나라의 그 신학의 유행이 무엇이냐면은 어떤 본질을 규명하기보다도 상황에 맞는 그런 신학을 지금 많이 찾아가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니까 지금 살아가는 시대가 어려우니까. 경제 상황이 힘들고 정치 상황이 힘들고 그리고 여러 사회 구조, 부조리, 악 이런 것들이 만연해 있으니까. 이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은 지금 만약에 21세기 대한민국에 오시면은 어떻게 개혁해 가실까? 이것에 관하여서 많은 부분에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쪽으로 논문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왜냐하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그런 쪽에 너무 등한시했거든요. 너무 외면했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와 세상이 너무 동떨어져 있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 세월호 사건을 통하여서 벌써 그런 세월호 사건과 관련해서 책이 여러 권 나왔습니다. 교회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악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시는가? 이런 쪽에 책들이 참 많이 나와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 자체가 진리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그 자체가 진리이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그 안으로 들어오기만 하면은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그 상황 속으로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는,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가는, 예수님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가는 것입니다. 그 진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발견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그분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그리고 고통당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도 예수님 안으로 들어올 때, 예수님 안으로 들어올 때 그곳에 참된 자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그 목적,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진리의 기둥으로 세우신 그 목적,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때에 그 다음에 사회의 여러 가지 부조리들이 어떻게 개혁되어져야 될 것인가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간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것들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사회에서 어떻게 할 수 있다, 사회를 어떻게 개혁할 수 있다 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어둠 가운데, 절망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니까 예수님 그 자체가 진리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그 자체가 빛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그 자체가 영생의 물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진리를 알면 모든 것이 풍성해집니다. 진리를 알면 삶이 풍성해지고 모든 부분에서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집중하면은 그분의 하신 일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눈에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 안에 참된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웃의 고통을 나누어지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찾아 우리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그 안에 참된 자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것이, 그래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 안에 완전히 소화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완전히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고 난 다음에 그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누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세상을 나아가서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좀 부족하고, 때로는 우리가 좀 연약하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모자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으로는 진리를 드러낼 수 없잖아요. 그러나 진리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그냥 소개할 수는 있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한 것처럼 빌립이 완전해서 나다나엘 앞에 예수님을 소개한 것입니다. 진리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소개를 한 것이죠. 우리도 그와 같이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습니다. 빛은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빛 앞으로 돌아가서 그 빛 안에 거하는 것이죠. 진리 되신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정말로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먼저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며, 먼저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의 기쁨을 누리며, 그 다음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의 이웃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 그 자체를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영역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삶을 개혁하는 것, 우리의 사역의 현장을 개혁하는 것, 그것은 진리 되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알 때, 진리 되신 그리스도 그분께 집중하게 될 때 우리의 삶의 방향이 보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분 안에 진리를 찾게 될 때 우리의 삶을 통한 참된 삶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